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아멘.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7장 40절로 51절 말씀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7장 40절로 51절 말씀이 됩니다. 구약성경 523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같이 받들어 봉독합니다. 시작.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돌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00개와 또 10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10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음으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못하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의 문의 금돌짜기와 성전 곧 외소 문의 금돌짜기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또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안이 우리에게 날마다 범사에 풍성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저 비가 좀 와가지고 아침에도 비가 왔었죠. 잠깐 밖에 나가보니까 이렇게 쑥이 많이 이쁘게 탐스럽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따다가 쑥국 끓여 먹을 맛있을까 생각하면서 이 모진 추위를 이기고 이렇게 씩씩하게 나온 쑥을 보면서 야, 참 생명이 대단히 소중하구나, 생명력이 강하구나 이런 걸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그 풀이 그 추위를 어떻게 견뎠을까 하는 생명의 경이로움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보면 히람이 이제 성전 기구를 다 만들었습니다. 참 히람은 대단한 대장정의 기술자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전의 모든 걸 다 만들었습니다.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일을 마쳤다. 이렇게 마치거든요. 그 다음 중요한 거 보니까 45절 보니까 솥과 부섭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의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들었더라. 성전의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빛난 놋. 그냥 놋이 아니라 빛난 놋. 우리도 옛날에 그 시골에서 제사 지낼 때 오면 놋그릇 썼습니다. 놋그릇 또 명절 때 놋그릇에서 음식 먹고요. 그래서 놋그릇에서 쓰고 나면 또 이제 그야말로 또 녹이 있으니까 그것을 다 이제 닦던 그릇이 서랍니다. 근데 놋그릇을 잘 닦아 놓으면 굉장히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근데 그것을 안 닦아 놓으면 아주 이제 버렇게 곰팡이 서려가지고 보기 싫게 되거든요. 그것을 놋그릇이랍니다. 자, 여기시 놋그릇. 출애굽기 27장 3절을 보면 번제단에 속한 모든 그릇은 다 놋으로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성전에서도 모든 그릇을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특별히 빛난 놋으로 언급되고 빛난 놋. 아주 특별히 그냥 놋이 아니라 빛난 놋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는 마라트 헬라 히브리 말인데요. 또 미끄럽게 하다, 벗어지게 하다 뜻이 있습니다. 즉 세련된 금속을 갈고 또 닦고 또 광택이 환하게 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놋은 놋그릇은 잘 닦으면 닦을수록 굉장히 빛이 납니다. 잘 닦지 않으면 곰팡이가 파랗게 서려가지고 아주 그릇이 보기 흉합니다. 솔로몬 성전의 모든 기물엔 최고의 정성과 열의가 깃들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린, 하나님 뭘 한다는 것은 최고로 나의 모든 정성과 지체성과 열성을 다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46절 보시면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그 만드는 방법이죠. 요단 평지에서 이랬습니다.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흙이 차진 흙이었습니다. 차진 흙. 끈기가 있어 쩍쩍 붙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차진 흙이란 차지게 짙은 흙, 즉 칠흙을 말합니다. 이 칠흙으로 틀을 만든 다음에 녹여진 놋을 부어 원하는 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칠흙을 잘 만들어서 틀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놋을 부어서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주조 방식은 곧 밀랍을 이용한 방식인데요. BC 2500년 전에 애굽에서부터 이러한 그릇을 이용해서 도구를 이용해서 또는 모형 틀을 만들어서 작업했다는 걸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기술이었죠. 이러한 주조 방식, 밀랍을 이용한 방식입니다. 그렇죠? 이런 중세 때까지 되고 지금도 무슨 옷을 만들거나 또 기구를 만들 때 뭐 본이라고 하죠. 본을 떠서 만들잖아요. 그냥 하나 만든, 그냥 일일이 만든 게 아니라 먼저 본을 떠가지고 모형을 만들어 그 틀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집어넣어서 쉽게 만드는 거 보셨습니까? 옷을 저도 그렇습니다. 옷을 본을 뜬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본을 딱 떠가지고 거기에 그냥 가위처럼 대놓고 쓱 비는 거예요. 그냥 할 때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본 하나 떠놓고 그걸 이렇게 쉽게 하면 이 작업이 쉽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그릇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 다 이런 주조 방식이 그래서 아주 기술이 많이 발달했다는 거, 연금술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도자기도 그렇습니다. 도자기도 강진이나 그런데 그 강진에 있는 고래창자가 많이 거기서 그 빚어졌다거든요. 그 흙이 좋아요. 그러니까 좋은 그릇은 첫째 흙입니다. 흙을 좋은 흙을 잘 다지고 다지고 또 만들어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흙이. 좋은 흙이 있는 곳에서 좋은 도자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강진 도요, 이천에도 이천 도자기지 않습니까? 특별히 나는 데가 있어요. 왜 그러냐? 거기에 사람이 아니라 흙이, 재료가 좋기 때문에 거기서 그런 기술이 많이 개발한 것입니다. 여기서도 이스라엘 지방에서도 요단 평지 숫곳과 사르난 사이에 차진 흙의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흙이 좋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거기 또 좋은 숯이 나왔다고 합니다. 흙이 좋고 숯이 좋았고, 그 다음에 또 바람이 북풍이 많이 불어가지고 세 가지가, 그러니까 흙이 좋고 숯이 좋고 바람이 북풍이 불어서 도자기나 그런 그릇 굽는데 아주 좋은 연금술이 발달한 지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옛날 제가 똑같습니다. 지금도 고려청자 보면 대단하잖아요. 지금도 그런 그릇을 만들지 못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왜? 그 당시 그 정도로 기술이 좋았어요. 근데 그런 고려청자 많은 기술자들을 임진왜란 때 일본인 사람들 잡아가가지고 지금 일본의 도자기가 세계를 그 가장 좋은 도자기로 많이 소문나 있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48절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그 금답과 진설병의 금, 모든 것을 거의 금으로, 성전의 모든 것을 금으로 만들어서 볼 수 있고요. 51절 보니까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성전의 모든 일을 마쳤는데도 쓰고 남았습니다. 아버지가 다윗이 얼마나 많이 모아놨던지 솔로몬이 하나님 성전을 다 뭐 금으로 온통 금칠하고도 남았습니다. 그 은과 금과 기구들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모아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 또 쓰려고 놔둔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드린 물건입니다. 다윗은 전쟁을 많이 해 승리를 많이 했습니다. 승리를 많이 할 때마다 그래서 전리품 많이 가져왔는데 그것을 자기가 갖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성전 짓는데 다 드렸고, 다윗이 드리니까 백성들과 신하들도 다 많이 드려서 그처럼 성전에 짓고도 성전 이렇게 훌륭하게 짓고도 남을 정도 됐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볼 수 있습니다. 성전 성주일 할 때는 빛나는 주석을 쓴 것처럼 우리가 최고의 정성과 정성을 다해서, 지성을 다해서, 노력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충 건성건성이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버지가 자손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많은 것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우리도 자녀들 위해서 믿음의 보험을, 믿음을, 은혜를, 간증을 많이 남겨두는 좋은 부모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처럼 새봄을 맞이해서 만물이 소생하는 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도 저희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의 성전 지을 때 놋 그릇으로, 빛나는 놋 그릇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최고의 정성과 열성을 다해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저희도 주님 섬길 때 있어서 항상 기쁨으로 최선 다해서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 지을 짓고도 남을 정도로 은금 많았었는데 다윗이 많이 준비했습니다. 저희도 우리 자녀들 위해서 믿음을, 사랑을, 간증을 많이 남길 수 있는 저희들 지혜로운 부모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